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변우혁 선수는 정말 열심히 준비했을 것 같아요. 2군에서 시작했지만 지난해 좋은 성적을 기록했던 만큼 아쉬움이 컸을 것 같네요. 특히 타율 0.304와 5홈런을 기록하며 잠재력을 보여준 선수라면 분명히 1군에서 위 기회를 기다리고 있을 테죠. 스프링 캠프에서의 노력도 그만큼 더 큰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 그가 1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변우혁 선수는 정말 큰 도전에 직면한 상황이네요. 지난해 MVP인 김도영 선수와 외국인 거포인 패트릭 위즈덤이 있는 주전 내야진을 뚫는 것은 분명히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백업 경쟁에서도 서건창, 윤도현 같은 경쟁자들에게 밀렸다면 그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했을지 짐작이 갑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야 한다며 받아들이고 현재는 위기에 처한 기아에서 가장 뜨거운 타격감을 자랑한다는 점에서 그의 의지와 노력이 돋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뜨거운 타격감을 유지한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죠. 앞으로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의 성장과 활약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변우혁 선수, 정말 중요한 순간에 해결사 역할을 맡고 있네요. 김도영과 박찬호 등 주축 내야수들이 부상으로 빠져나가면서 기아의 타선에 공백이 생겼을 텐데 그런 상황에서 1군에 호출되어 중요한 경기에서 멀티히트와 1타점을 기록한 건 정말 인상적입니다. 그만큼 그가 팀에 미치는 영향력이 커졌다는 증거죠. 특히 중요한 순간에 뜨거운 타격감을 유지하며 팀에 기여하는 모습은 그가 더 큰 역할을 맡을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이런 활약을 이어나간다면 그의 입지는 더욱 확고해질 것 같습니다. 변우혁 선수는 정말 강한 정신력과 열정을 가진 선수인 것 같아요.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진 김도영 선수의 빈자리를 메운다는 부담을 극복하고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게다가 위즈덤과 같은 경험 많은 선수를 찾아가서 자신에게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묻는 태도는 매우 적극적이고 배우려는 자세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태도는 단순히 타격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경기 이해도를 높이고 1군에서 살아남기 위한 준비를 더욱 철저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거예요. 앞으로 변우혁 선수가 더 많은 기회를 얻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우혁 선수는 기아의 중요한 순간에 결승타를 두 번이나 기록하며 팀에 큰 기여를 했네요. 3일 광주 삼성전에서 그는 정말 빛났습니다. 2회 말 무사 2루에서 상대 선발인 아리엘 후라도를 상대로 선취점을 뽑는 적시타를 쳤고 이어서 3회 말 2-3할루 상황에서 2타점 적시타까지 추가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죠. 이날 기아는 변우혁의 맹타 덕분에 삼성을 3에서 1로 꺾을 수 있었고 그는 이날 모든 타점을 올리며 사실상 팀의 승리를 책임졌습니다. 이런 중요한 순간에 나온 변우혁 선수의 활약은 팀의 분위기를 더욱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했을 것 같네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해결사 역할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우혁 선수는 정말 핫, 한 타격감을 이어가고 있네요. 8일 사직 롯데전에서도 중요한 순간에 방망이가 빛을 발했습니다. 1에서 2로 끌려가던 6회 초 2, 3할루에서 롯데 불펜 박진의 초구 슬라이더를 처치하며 3에서 2로 경기를 뒤집었고 8회 말에는 3에서 3으로 맞선 상황에서 1사 2루에서 다시 타석에 들어서 롯데의 필승조 정철원과 5구 승부 끝에 좌전 안타를 쳐 역전주자 박재현을 홈으로 불러들였죠. 결국 기아는 5에서 4로 승리하며 변우혁 선수의 활약 덕분에 팀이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런 중요한 순간에 변우혁 선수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면서 그의 존재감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위기에서 해결사를 자처하는 모습은 팀의 큰 힘이 될 거예요. 앞으로도 그런 활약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우혁 선수는 정말 중요한 시기에 기아의 해결사 역할을 대신하고 있네요. 지난해에는 김도영, 최형우, 나성범, 김선빈 같은 주축 타자들이 주로 해결사 역할을 맡았지만 선수들의 부상 여파로 타격이 침체된 상황에서 변우혁이 그 빈자리를 채우고 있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현재 팀 내 최다 11타점을 기록 중이라니 그의 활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타선의 중심이 흔들리는 가운데 변우혁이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는 점에서 그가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는 것이 분명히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이런 역할을 계속 이어가며 팀의 중심 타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겠네요. 변우혁 선수의 득점권 타율을 높이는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미 큰 성과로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그는 작년에 타율은 좋았지만 득점권에서의 존재감이 부족했다고 돌아보며 올 시즌 이를 개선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였죠. 그 목표가 지금 결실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득점권 타율이 0.533에 달한다니 이는 정말 뛰어난 성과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집중력이 발휘되며 팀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는 증거죠. 득점권에서의 활약이 팀 승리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이를 실천하는 변우혁 선수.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런 모습 보여줄 것 같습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